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
물을 안 줘. 근데 지난번에 여러 차례 비가 오니까 많이 자랐네.
하늘과 사랑하는
예.
이 농사도 어머니 얼굴 닮은 것 같아요.
아니야, 이게 어머니 뿌리가
처음에는 아주 안 좋았어요.
아, 뿌리가 진짜 튼실하네요.
기둥이 되게 튼실해요.
진짜 기둥이 튼실하다. 기둥 자체가 다르구만.
이게 어머니 얼굴 보고 이놈이 크는 거야.
고추나무구만 보니까.
예, 나무예요, 나무.
처음에는 잘 안 돼서 좀 마음 아팠었어요.
없어, 이쪽은 마른 거니까 황색을 띠는 거예요.
예.
그걸 통틀어서 우리는 황토라고 하거든요.
그래요?
근데 붉은 황토라고 말하죠.
어.
산화 정도에 따라. 이쪽이 지금 더 물기가 마르면 더 노란색을 띠죠.
하얘지겠죠. 어.
근데 비가 오면 저기 누런 것도 빨갛게 되죠.